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팔이육공 KLO 채널에서 오늘은 미 상원의 트럼프 공격은 법률 사기, 마두로 기소장 공개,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민주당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대통령 부정선거에 직접적으로 관여한 마두로가 미국 대통령 부정선거의 피해자인 트럼프 손아귀에 지금 딱 걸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런 미국 민주당의 부정선거를 뒤에서 도와줬던 중국과 한국의 민주연구원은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미국 민주당과 한국과 중국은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뉘앙스가 조금이라도 비춰지면은 아, 미국 대통령 부정선거의 배후가 바로 미국 민주당과 한국과 중국이었구나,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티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은 트럼프 손아귀에 들어가 있는 마두로가 트럼프가 시키는 대로 안 할 수가 없는 처지에 지금 몰려있기 때문에 멀리서라도 마두로에게 우리가 있다, 좀 기다려라, 이런 신호를 줘야 되는데 아무리 신호를 준다고 해도 그게 마두로 귀에 제대로 전달될 리도 없고, 또 설사 제대로 전달됐다고 해도 이미 트럼프 손아귀에 들어가 있는 마두로가 트럼프 말을 듣지 미국 민주당이나 중국이나 한국의 양정철의 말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든지 시간을 벌어야 되는 미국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마두로 체포에 대한 소식을 전하자마자 미국 민주당 상원 의원인 한국계 앤디 킴인가 뭔가 하는 자가 쌍도끼를 들고 트럼프를 공격했습니다. 마두로 체포는 불법이다. 미국의 기라성 같은 법률가들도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중국 정보부와 한국 정보부 그리고 호남 향우회의 지원을 받아서 남이 그만둔 자리를 차고 앉은 앤디 킴이 얼마나 법을 잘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첫 번째 공격수로 나섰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공격을 하자마자 한국에 있는 민주당 의원 육십팔 명이 집단으로 성명을 발표한 걸 보면은 중국 정보부와 한국 국정원 그리고 호남 향우회 얼마나 밀접하게 미국 내의 조직을 가동하고 있는지 금방 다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미 상원에서 트럼프가 다시 베네수엘라를 공격하게 되면은 미 상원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딱 의결했습니다. 이 의결을 한 정치적인 목적이 뭐냐면은 트럼프가 마두로를 체포한 게 군사 침략이다, 요렇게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인데, 트럼프가 마두로를 체포한 거는 마두로는 이미 미국 법원에 기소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마두로를 체포하는 거는 미국 대통령의 의무사항이고, 그리고 군대를 동원해서 자신을 보호하고 있는 마두로를 체포하기 위해서는 미국 군대를 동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독재자인 마두로가 자신의 군대를 동원해서 자신을 지키고 있는데 트럼프가 통지서 하나 보내서 제발 좀 출두하세요 하면 할까요?
미국 상원은 이런 거를 다 모른 채 하고 미국 군대를 동원해서 마두로를 체포해온 거, 요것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마두로가 미국의 불법으로 마약을 대량 판매를 해가지고 미국 국민 수십만을 죽인 것에 대해서는 이런 당구도 하지 않습니다. 마두로가 미국의 마약을 팔 때 그 미국 상원이나 하원의 동의를 받았습니까? 그리고 마약 판매 대금을 미국과 관련된 테러 단체에 공급을 할 때 미국 상원이나 하원의 동의를 받고 자금을 제공했습니까? 이렇게 지금 미국 상원은 민주당에 의해서 장악돼 가지고 법률 사기를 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은 미국의 테러를 가한 외국인들을 체포를 하지 못하면 다 암살을 합니다. 특히 닌자 미사일이라는 걸 동원해 가지고 무인 기체를 동원해서 공중에서 닌자 미사일을 발사해서 그대로 그 사람만 없애버립니다. 그럼 미국 민주당은 바이든 정권 때 바이든이 이런 행위를 한 것에 대해서는 왜 제재를 가하지 않습니까? 잡아온 게 더 큰 죄입니까? 죽인 게 더 큰 죄입니까? 앤디 킴이라는 작자가 바로 이런 앞뒤를 가리지 않는 반국가적인 행위를 한 것이고 그 행위는 언젠가는 처벌을 다시 받을 겁니다. 그리고 마두로를 기소했을 때 그냥 마구제비로 기소한 게 아닙니다. 마두로를 기소하기 이전에 마두로 마누라 실리아 플로레스라는 여자의 남동생 두 명이 이미 미국 법원에서 마약 판매와 동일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은 바가 있었습니다. 그 재판 과정에서 자기 누나 이름과 자기 매형 이름, 즉 마두로 이름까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마두로의 이번 기소장에는 마두로뿐만 아니라 마두로 마누라인 실리아 플로레스와 마두로 아들 니콜라스 마두로도 기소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베네수엘라 고위 관리인이 같이 기소돼 있고 또 다른 한 명의 헥토르 게레로라는 갱단 두목이 기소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기소된 사람들은 그 이전에 혐의를 인정받아서 실형이 선고된 마두로 대통령의 두 처남에 의해서 범죄 사실이 증명이 됐기 때문에 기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기소장에는 이미 콜롬비아 혁명군, 민족해방군 같은 미국이 테러 조직으로 지정한 테러 조직과 공모를 했다는 사실이 딱 적시가 돼 있습니다. 바로 이런 반테러 단체들이 미국으로 일, 이 톤도 아닌 수천 톤의 코카인을 미국으로 운반하는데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도왔다는 혐의가 딱 증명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앤디 킴이라는 홍어 계열 상원 의원이 이런 얘기는 쏙 빼고 미국 군대가 베네수엘라를 침공했다, 요것만 지금 부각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미국 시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앤디 킴의 선동에 의해서 일부 화답을 하는 미국 언론들의 보도를 중국과 한국 시보들이 일제히 퍼날리면서 트럼프가 곤경에 처하고 있다, 요 따위로 또 반미 선전 선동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에 있는 홍어 계열의 삼원체제 비밀정부 요원들이 일제히 화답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통하지만 미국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마두로도 자신은 일개 국가의 국가 원수고 미국 군대가 자기를 갑자기 납치해서 미국 법정에 세웠으므로 자기는 무죄다. 그리고 자기는 일개 국가의 대통령으로 면책 특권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이미 이와 유사한 사례들이 미국에서 재판을 받거나 아니면 해외 현지에서 즉결 처형이 된 사례가 있기 때문에 미국 법원에 의해서 받아질 리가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주장하는 그런 사례들은 미국 법원은 설사 군대가 그런 명령을 수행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미국 법정에서 이런 불법 행위를 다루는 그 사건과 별개로 미국 군대에서 다뤄질 사안이지 이 사안이 아니다. 이렇게 명백하게 판결을 내린 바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효과가 없음에도 반복적으로 주장을 하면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마두로를 체포한 거는 군사 작전이지 미국의 테러를 가하고 있는 테러범에 대한 체포 자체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두로가 기소된 거는 첫 번째가 미국에 대한 코카인 밀수입에 대한 공모, 두 번째가 기관총 및 파괴 장치를 소지한 혐의, 세 번째가 마약 테러에 대한 공모, 그리고 네 번째가 미국에 대한 기관총 및 파괴 장치 소지 공모 혐의로 딱 정해져서 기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런 혐의는 이미 마두로의 두 명의 처남에 대한 판결과 고위 관료들에 의한 판결, 그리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고위 관료들의 진술, 이런 걸로 다 증명이 돼 있는 겁니다. 이런 데다가 지금 기소장에는 적시되지 않고 어떤 혐의 사실도 적용되지 않은 미국 대통령 부정선거 개입, 즉 도미니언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도미니언에 대한 미국 법무부의 조사가 굉장히 많이 진척돼 가지고 미국 도미니언과 또 다른 회사가 미국에 설립한 회사가 같은 회사고 두 기계의 소스 코드가 같다. 이런 것이 지금 밝혀진 겁니다. 그리고 그 소스 코드는 중국서 나온 거다. 이것도 지금 이야기가 밝혀져 있고, 세계 최초로 전자개표기가 동원된 것은 이천이 년 중국과 북한에 지명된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했던 전자개표기고, 그 시스템이 중국에 의해서 발전돼서 그 소스코드가 베네수엘라로 건너갔고, 양정철이 미국과 중국 그리고 베네수엘라를 들락날락하면서 공작을 했고, 베네수엘라는 전자개표기를 동원하는 임무를 수행했고, 양정철과 한국과 중국은 대규모 바이든 유효표를 만든 가짜 투표용지 그리고 가짜 신분증을 미국으로 공수하고 미국 민주당 관계자들에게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처리하는 것에 대한 노하우까지 전수해줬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까지 미국 법원에서도 지금 조사가 진행되고 있고 미국 상원에서도 지금 법사위에서 다뤄지고 있는데 미국 상원에서 진척이 굉장히 더딥니다. 그렇지만 법무부에서 수사를 많이 진행해가지고 많이 밝혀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대놓고 트럼프에게 너 가짜 부정선거 사기를 친다, 이렇게는 지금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선거의 명부가 가짜인 게 수십만씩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공개를 요구하도 공개를 지금 못하고 있은 현실이 지금 미국 국민들에게 다 보여지고 있고, 미국 국민들은 일단 선거인 명부만은 정확하게 만들어져야 되고 그 명부가 정확하게 투표자 숫자와 맞아야 된다는 데는 이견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점점 코너로 몰리고 있는 민주당 쪽 사람들의 납득할 수 없는 불합리한 태도, 여기다가 마두로가 입만 열었다면은 모든 게 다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난 바이든 정권 때 바이든의 당선은 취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정선거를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중국과 한국 그리고 베네수엘라와 공모해서 저질러 놓고 그거를 은폐하면서 트럼프 암살까지 시도한 민주당은 미국 정치사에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배후가 됐던 중국과 한국은 미국인들의 분노의 표적이 될 건 뻔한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부는 그리고 국회는 그리고 정당은 전부 다 민주연구원장 출신이 대통령을 하고 당대표를 하고 총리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연구원장은 중국 정보부의 비밀을 다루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시켜주질 않습니다. 반드시 중국 공산당은 자격이 있어야지 합니다. 지금 한국 정부와 총리 그리고 당대표가 하는 중국에 대한 태도를 보면은 이들이 중국 공산당 당원 자격자인지 아닌지를 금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쿠팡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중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대통령이 어쩌라고 이렇게 막 나옵니다. 한번 트럼프 앞에서 어쩌라고 한번 해보시지. 많은 사람들은 다음 표적은 김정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트럼프는 김정은이를 절대로 납치하지 않습니다. 최종적으로 소용 가치가 없으면은 김정은이는 제거 대상입니다. 그리고 김정은 제거 훈련은 미군이 여러 번 했습니다. 그 자체를 김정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도 지금 청죽회 회원들이나 삼원체제 비밀정부의 핵심 세력인 오일팔 세력들도 과거처럼 목숨 걸고 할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이미 돈을 벌 만큼 다 챙겨놨고 여차하면 튈 준비를 다 끝내놨기 때문에 악착같이 목숨 걸고 삼원체제 비밀정부를 수호할 의지가 없습니다. 왜냐? 오일팔에 대한 모든 군사작전이 다 드러났고 청죽회 활동이 지금 다 드러난 상태에서 버텨봤자 죄만 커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청죽회 회원들과 오일팔 세력들의 범죄 행위는 국가 반역죄로 모두 다 총살입니다. 징역이 아닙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이미 많이 챙겨서 외국으로 돈을 빼돌리고 여차하면은 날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잘 챙기지 못한 영향력 없는 세력들만 남아서 악을 써봐야 이빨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트럼프가 계속 마두로를 가둬만 놔도 마두로 스스로가 자기가 모아놓은 많은 재산을 쓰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입을 벌리고 봐달라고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미국 민주당과 한국 민주당, 중국 공산당은 파멸의 길로 접어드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엔에이치엔이 아무 소리 못하고 있는 거 엔에이치엔은 이미 다 압니다. 김정은이 지시로 윤석열은 자작계엄령을 선포하고 이재명은 지금 헌법을 고쳐서라도 대한인민민주공화국을 만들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시진핑이가 핀으로 대접했던 국회의장이 지금 개헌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전부 다 삼원체제 비밀정부의 요인들이죠. 그런데 이제는 미국이 과거와 같은 미국이 아닙니다. 독불장군 미국이다. 앞으로 미국의 이익에 부합되지 않는 세력은 다 없애버린다. 이렇게 지금 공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이미 다 거덜이 나 있습니다. 중국이 없는 한국의 청죽회와 오일팔 세력은 포주와 기동서방이 없는 창녀 신세로 전락할 겁니다. 비유가 조금 저속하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지금 한국의 정권과 공산주의자들의 처지가 딱 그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국 시민분들은 정확한 소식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중국 정보부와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의 공작에 의해서 언론 세무 사찰을 받은 한국의 언론들이 중국에 의해서 한국 시보로 전락한 그런 조작된 보도들만 보고 일희일비를 하시면 안 됩니다. 트럼프는 미국 연방법에 의해서 마두로를 체포한 것이고, 마두로는 트럼프의 이런 체포 법률적 행위를 막기 위해서 자국 군대를 동원했기 때문에 트럼프도 군대를 동원할 수뿐이 없었고, 마두로를 체포한 거는 군대가 아니라 바로 미국 법무부 소속의 에프비아이의 체포 요원들이었습니다. 절대로 법적인 하자가 있을 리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홍어 계열의 앤디킴이라는 사람이 총대를 메고 지금 반트럼프 선동 선전에 앞장서고 있는데 자기 명을 재촉하는 겁니다. 지금 미국에는 중국 정보부와 한국 국정원의 비밀 조직이 거미줄처럼 많이 쳐져 있습니다. 이제 이게 상당히 지금 드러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담돼 있거나 연계된 재미동포들은 시민권을 박탈당하거나 다 체포돼서 간첩죄로 처벌을 받을 겁니다. 다음은 후원금을 보내주신 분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복될 수도 있지만 오일날 김땡땡이란 분이 오만 원을 보내주셨고, 조땡땡이란 분이 삼만 원을 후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칠일날에는 안땡땡이란 분이 십만 원을 후원하셨고, 박땡땡이란 분이 이만 원을 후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팔일날에는 광주시청에서 일 인 시위를 하시는 이사야님이 또 삼만 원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전에 파이팅이라는 분이 십만 원을 보내오셨습니다. 이런 애국 시민분들께서 우리 청청모를 후원하셔가지고 청청모가 올해부터는 달라집니다. 제가 작년 일 년 내내 아팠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왔지만 살아남았고 공격을 당했던 청청모 조직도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청청모에 대한 이런 탄압은 앞으로 세상이 바뀌면은 천만 배로 갚아줄 겁니다. 그리고 청청모는 애국 시민들이 있는 한 절대로 제거되지 않고 없어지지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원상복구되는 그날까지 오일팔 세력과 청죽회 세력들을 척결하는 데 앞장설 것이고 애국 시민분들께서는 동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세계 최강국의 최강 지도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의해서 한국이 또 한 번의 해방을 맞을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미국의 원자탄 투하로 일본의 해방이 된 게 명백한 사실인데, 이번에 또 한국 사람들 손으로 팔아먹은 나라를 한국 사람들이 나몰라라 하는 그런 형편 속에서 트럼프에 의해서 또 한 번 해방이 된다는 자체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그렇지만 한 줌 정도밖에 안 되는 청청모 조직이 있어서 애국 시민분들과 함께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해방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다행스럽다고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트럼프 대통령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들 중에서 말해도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전해드릴 것이니까 많은 영상 시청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